이번에 제가 읽은 책은 누구나 알고 계신 분인데 제이와이피 박진영님의 무엇을 위해살죠? 라는 책이에요. 제가 이 책을 읽기 전에 제목에서부터 진짜 많이 고민을 했어요. 나는 대체 무엇을 위해 살고 있고 내 꿈은 뭐고 내가 뭐 때문에 계속 고민을 하고 있을까? 제가 생각했을 때 저는 꿈이랑 단어를 표현하자면 책임감 같아요. 그것 때문에 살고 있다고 느끼고 책을 읽기 시작했어요. 박진영님은 누구나 아시는 분이시고 가수, 작사가, 작곡가, 프로듀서 그리고 제이와이피의 대표를 맡고 계신데 제가 봤을 때는 정말 많은 꿈과 책임감이 없으면 안 되는 큰 직업을 가지고 있으셨기에 저에게는 더 큰 자극을 주지 않을까 생각해서 읽게 되었는데 계속 무언가를 하려고 하는 사람이고 이걸 해야 한다라는 목표가 생기면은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시, 실행력이 참 대단하신 분이었어요. 멋진 말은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서서 바로 할 수 있지만은 멋진 일을 이루기까지에는 내가 많이 느끼고 많은 시간이 걸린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